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로마서 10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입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53페이지입니다. 253페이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감화감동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깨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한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영이 살찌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도 거저갔다 거저가지 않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하신 분만 받으실 줄 믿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사랑을 받기로 작정하면 하나님께서는 큰 사랑으로 끊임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기에 아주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축복을 받은 사람의 발걸음은 아름답습니다. 그를 통해서 복이 흘러나가기 때문에 축복을 많이 받으시면 그 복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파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 오실 때에 어떠한 발걸음으로 오셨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니면 삶의 짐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오셨습니까? 여러분, 발걸음에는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산부인과 병동을 뛰어가는 아버지의 발걸음에는 새로운 생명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응급실로 향하는 가족의 발걸음에는 절박함이 담겨 있습니다. 졸업장을 받으러 강단으로 올라가는 발걸음에는 성취의 기쁨이 있고 또 이별을 고하는 발걸음에는 아픔이 서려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요, 아름다운 발걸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발걸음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입니다. 이 발걸음이 한 영혼의 구원을 가져오고 복음을 전하는 자의 헌신은 천국의 기쁨을 가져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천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잔치가 벌어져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은 참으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아멘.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발걸음이 아름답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구원은 어떻게 오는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13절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답. 자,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단순하고 가장 위대한 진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원의 조건은 학력이나 재산 또는 도덕적으로 깨끗하다거나 또는 산속에 들어가서 금욕적으로 정신수양을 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저 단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죠?
아멘.
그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그 어떤 사람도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멘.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요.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저 그냥 주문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면 그러면 구원을 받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 한 장 찾아볼게요. 성경 한 절 찾아보겠습니다. 요엘서입니다. 요엘서. 구약성경 요엘, 호세아서 다음에 요엘서라고 있습니다. 맨 그 신약과 가깝습니다. 신약과 가까운 곳에 보시면 요엘서 2장 32절입니다. 요엘서 2장 32절. 1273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1237페이지. 요엘서 2장 32절입니다. 1273페이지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1273페이지 요엘서 2장 32절. 2장 32절. 다 찾으셨습니까? 자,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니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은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도움을 간구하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신 스스로가 구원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제가 국민학교라고 이상하네. <laughs> 한동안 돼서 초등학교, 요즘엔 초등학교라고 그러죠. 제가 다닐 때는 국민학교였고, 여름방학 전에요. 여름방학 시작 전에 선생님께서 조회 시간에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너희들 위험한 일 겪게 되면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크게 소리쳐라 라고 했어요. 뭐라고 소리치냐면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렇게 소리치라는 거예요. 아마도 물놀이를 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위험한 상황에 대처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영할 줄 모르는 사람이요, 물에 빠졌습니다. 그는 살기 위해서 허우적대는데 몸은 점점 물에 가라앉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스스로 정신승리를 합니다. 난 살 수 있어. 난 스스로 구원할 거야. 다른 사람의 도움은 필요 없어. 정말 그렇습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물에 빠지겠죠. 물에 빠질 겁니다. 자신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그래야 소리쳐서 도움을 구할 수 있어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결국 자신 스스로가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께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아멘.
플라토 신드롬이라는 그러한 용어가 있어요. 이 말은 개인이 목표를 정해요. 목표를 세웁니다. 그래서 막 그 목표를 향해서 막 달려가요. 달려가다 보면 막 어려움도 있고 또 고난도 있습니다. 그 어려움과 고난을 다 극복하고 원하는 것을 다 달성을 했어요. 달성을 이루었는데 그 후에 위기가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위기를 겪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 지지난주였나요? 지난주였나요? 오륙교회를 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륙교회를 갔었는데요. 오륙교회 그 주변에요. 그 오륙교회에서 이제 점심 먹고 잠깐 이렇게 나와서 걷는데 글쎄 이 회사가 있는 거예요. 이 회사가 바로 JYP예요. 그러니까 오륙교회 그 옆 오륙교회에서 한 15m, 20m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딱 보면서 야, 이게 JYP네. 이 JYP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이 JYP는요, 연예계의 굵직한 엔터테인먼트 회사입니다. 박진영 씨가 회장으로 있는 회사예요. 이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연예인 그룹이 G.O.D, B, 원더걸스, 2PM, 미스A, 트와이스. 이게 저도 트와이스 좋아합니다. <laughs> 트와이스 등 유명한 그룹들이요 많이 있어요. 이 회사에 소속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회사의 입구를 봤더니 젊은 친구들이 많이 들어가고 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저마다 유명해지고 싶은 꿈을 가지고 그 회사에 들어갔을 거예요. 그런데 연예인들이 겪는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은 사람들에게 많은 인기를 누리다가 한순간에 잊혀지는 겁니다. 한순간 인기가 하늘로 치솟아 올랐다가 한순간에 모두 다 없어지고 마는데 그것을 연예인들이 감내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지는 연예인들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연예인만 그럴까요? 일반 사람들은 이런 일들이 없을까요? 심리학에 보면 도착 오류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목적을 이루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목적을 이루고 나니까 급격하게 찾아오는 공허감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바로 도착 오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어느 누구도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스스로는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자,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요, 부르려면 어떻게 들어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자, 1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여기서 부르려면이라는 것은 내가 주님을 부르려면 어떻게 들어야 되는가라는 얘기예요. 자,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물으리요? 듣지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자, 이 말씀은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들을 수 있다. 그죠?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듣죠. 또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생겨야 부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듣게 되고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이 생겨야 주님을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1950년에요. 한국전쟁 당시에 미군 군목이었던 해롤드 보엘 켈이라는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최전방에서 죽어가는 한국 병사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뛰어다녔습니다. 언어도 잘 통하지 않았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분은 몸짓과 눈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어느 날 총상을 입고 죽어가는 한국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보엘켈 목사님은 그 청년 곁에서 밤새 기도했어요. 청년이 순간 깨서 보면 목사님이 옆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청년이요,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더듬거리면서 말했습니다. 예수 믿어요. 그 청년의 구원은 보엘켈 목사님의 위험한 전장을 누비며 전한 그 복음의 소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스코틀랜드의 위대한 설교자였던 존 녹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존 녹스라는 목사님이 말년에 이런 고백을 남겼어요. 나는 평생 복음을 전하며 살았지만 내가 가장 큰 죄를 지었는데 그 죄는 냉담함이었다.
내가 지옥의 고통과 천국의 영광을 정말로 믿었더라면 나는 사람들의 목덜미를 붙잡고서라도 예수를 믿으라고 소리쳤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존 막스 목사님의 고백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복음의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면 우리는 나만의 신앙, 나만의 믿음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천국과 지옥의 실제를 믿는다면 넓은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형제 자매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고 주님을 찾을 수도 없을 겁니다. 2024년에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큰 화재가 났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많은 주민들이 잠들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 아파트 주민이었던 23살의 우영일 청년이요, 화재가 발생한 것을 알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맨 꼭대기층으로 갑니다. 13층까지 올라가는데요. 복도 곳곳에 불이 그을렸을 정도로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이 청년이요, 각 층을 돌면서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고 화재 사실을 알렸습니다. 1층부터 13층까지 두 번이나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사람들에게 소리쳤어요. 불났으니까 빨리 나오시라고. 빨리 피하시라고. 그리고 피하다가 복도에 쓰러진 고령의 그 주민을 옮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파트에 불은 났지만 주민 95명 모두 무사하게 빠져나올 수가 있었다고 해요. 불이 두려워서 자신만 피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생명을 구해야겠다는 일념 하나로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위험에 대해서는 경종을 울려요. 아마 그러한 상황이면 우리도 똑같이 행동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영혼의 위험에 대해서는 우리는 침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음에 대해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음에 대해서 경종을 울려야 하지 않을까요? 저들에게 중요한 것은 교회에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전에 그 한 점포에 물건을 사러 갔다가 그 사장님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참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저한테 저 교회 다녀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얘기를 했어요. 아이고, 교회 다니시는군요. 반갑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믿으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네 <laughs> 이러더라고요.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을 날마다 점검해야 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예수님 앞에 기쁨으로 뛰어갈 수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믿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저들은 듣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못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질문은 보냄을 받은 발걸음은 왜 아름다운가? 입니다. 자, 그 답은 15절 말씀이죠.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여기에 구원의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있어요. 바로 보내심이에요. 이 구절은 이사야서 52장 7절을 인용한 겁니다. 우리 이사야서 52장 7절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52장 7절입니다. 저의 성경으로는 1033페이지입니다. 1033페이지, 1033페이지입니다. 1033페이지. 자, 1033페이지 52장 7절입니다. 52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원래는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리라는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사자의 발을 묘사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발은 육체 중에서 가장 더럽고 가장 고되고 가장 눈에 띄지 않는 부분입니다. 집에서나 발을 드러내지, 여러분 밖에 다니실 때 발 드러내고 다니세요? 물론 여름에 샌들 신고 다니면 그럴 수 있겠지만 여름 외에는 나머지 날들은 다 양말 신고 신발 신고 발은 꽁꽁 감추어두고 다닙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이 발을 두고 아름답다라고 선포를 해요. 왜일까요? 발 자체의 모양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발이 담아 전하는 소식 때문입니다. 그 발이 수고와 땀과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절망 속에 있는 이들에게 좋은 소식, 즉 복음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이에요. 세상은 힘, 성공, 화려함, 권력 이런 것을 아름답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헌신과 희생의 흔적이 있는 복음을 전하는 발을 아름답다라고 선포해요. 히브리어로요, 아름답다라는 말은 나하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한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적절함, 합당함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아름다움은 적절한 것이고 합당한 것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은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목적에 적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적절함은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19세기 중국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라는 분이 있어요. 지난주 건데. 검했어요. 어디 가버렸어요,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바뀌었죠? 허드슨 테일러 <laughs> 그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분이 영국 사람이거든요. 이 영국인데 영국의 그 편안한 삶을 버리고 중국으로 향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중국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중국 사람의 복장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변발까지 했어요. 변발이 뭔지 아시죠? 앞에는 다 밀고 뒤에는 머리를 따서 이렇게 따는 청나라 사람들, 예? 황비홍. <laughs> 황비홍의 머리 있죠? 황비홍, 그죠? 맞아. 황비홍. 그 사람의 머리가 변발이에요. 근데 그 영국 선교사인 이 허드슨 테일러가요, 그 변발을 하고 중국인 복장을 입고 복음을 전한 거예요. 당시에 같이 선교를 하러 왔던 사람들이요, 이 선교사들이 이 허드슨 테일러를 보고는요, 품위를 잃었다, 선교사로서 품위를 잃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하지만 테일러는 중국 내륙 깊숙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의 발걸음은 만리장성을 넘었고요, 양쯔강을 넘었습니다. 험난한 산맥을 넘나들었어요. 그 결과 수많은 중국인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의 남루한 차림새에 비웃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의 발걸음을 가장 아름답다고 여기셨어요. 왜냐하면 그 발걸음으로 인해서 영혼들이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15절에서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요, 살락이라고 합니다. 살락. 이 살락은 단순히 보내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사명을 부여해서 파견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순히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사명을 부여해서 파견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아마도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말씀하신 거죠. 마태복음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 20절. 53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53페이지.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걸음은 처음부터 완벽하거나 힘이 넘치는 발이 아니에요. 이 발은 때로는 지치고 상처 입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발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의 심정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그 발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 모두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지켜 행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너무 소극적이라는 거예요.
음.
통계를 보니까요, 한국교회 성도들 중에 90% 이상이 지난 1년간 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부터 우리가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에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옵니다. 믿지 않는 형제자매가 있습니까? 믿지 않는 친척이 있으세요? 복음을 전하십시오. 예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성도님들의 발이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는 그 발걸음이 참으로 아름답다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발걸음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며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따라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믿지 않는 형제자매가 있습니까? 또는 믿지 않는 친척들이 있습니까? 또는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이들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